Pay hundreds or pay summers, a few hot days in the shades, and it's raised like it's new shocks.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Uh.
Niggas in the West for less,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자, 벤치프레스 할 때 break the bar라 그래서 발을 휜다는 느낌이라고 하죠. 발을 휜다는 느낌은 무슨 느낌이냐면 어찌됐든 벤치프레스 할 때 어깨가 떠요. 잘못하시는 분들 가장 큰 특징이 어깨가 뜨면서 프레스를 합니다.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발이 휜다는 느낌으로 하라는 뜻이에요. 떠있는 어깨를 밑으로 눌러줄 뿐더러 광배근의 긴장감을 충분히 유도함으로써 가슴 프레스 밀기에 가장 적정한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동작을 수행하실 때 보시면 어깨를 밑으로 잡으면 가슴이 떠요. 이 상태에서 어깨가 뜨잖아요? 가슴이 죽습니다. 발을 밑으로 눌러준다 생각하면 가슴이 떠요. 그 느낌이 흉부 확장을 유도하고 광배근의 수축을 유도해서 광배근이 고정되게 만들어주고 어깨가 밑으로 내려와서 프레스를 밀기에 좀 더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은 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밑으로 잡은 상태에서 프레스를 밀어라. 그럼 초보자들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동작, 모든 동작에서 발을 휘는 느낌만 잡아가려고 해요. 이러면 틀려요. 발을 휘는 느낌은 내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있는 거고 어깨를 뜨지 않게끔 신경을 쓰라는 뜻이지 발 휘는 거에 목숨을 걸고 발을 휜다 생각하고 프레스를 밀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프레스를 밀 때는 그냥 미는 거에만 집중하는 거지 이거를 휘면서 민다고 생각하면 힘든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거를 습관화하라는 거예요. 습관화. 잘 보세요. 잘못하고 있는 프레스예요. 여러분들 잘못하고 있는 프레스. 이 상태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프레스가 뭐냐면 어깨가 바깥으로 벌어지는 거예요. 어깨가 바깥으로 벌어지는 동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승모가 뜨는 동작. Break the bar를 모르고 실시할 때의 프레스는 이런 동작이 나와요. Break the bar를 모를 때. 그 다음에 어깨 움직임이나 광배 안착, 광배 고정을 모를 때 많이들 실수하는 프레스예요. 어깨 승모 쪽으로 긴장감을 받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는 어깨 쪽을 많이 손상시키고 있고 그 다음에 가슴 쪽에 효율성이 하나도 없이 프레스를 하는 동작입니다. 다음, 이번에는 이제 break the bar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프레스를 밀어준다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요, break the bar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깨를 회전시켜주면서 가슴을 잡는 거예요. 다시 이 상태에서 흉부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광배근 긴장도 들어가고 흉부도 열려요. 그 상태에서 다운 프레스. 그럼 내려오는 궤적도 좋아지겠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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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잘못하고 있는 프레스 동작이에요. 자, 이제 Break the Bar 들어가는 자세예요. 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 이 Break the Bar라는 건 발을 휘어준다는 느낌을 인지하고 있으라는 거지, 이 발을 휘어준다는 느낌이 메인이 되면 안 돼요. 프레스 동작은 프레스에 신경을 써야지 발을 휘어주고 광배근을 잡아준다는 거에 신경을 쓰시면 안 돼요. 밀어주는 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비교적 휘어준다는 느낌이 메인이 될 수 있지만 그게 계속 습관되다 보면 이제 프레스 미는 동작이 쉬워져요. 그럼 효율적으로 프레스를 밀 수 있을 뿐더러 어깨 쪽에 통증이 올 이유가 없고, 그리고 가슴을 효율적으로 프레스 밀 수 있는 그런 동작이라는 게 장점이에요. 자, 갑니다. 이번에는 프레스 동작인데 제가 아까 잘못했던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프레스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어깨가 뜨는 동작입니다. Break the Bar가 안 들어간 상태예요. 자, 어깨가 불안정하게 잡혀있지 않고 이렇게 위로 떠있죠. 이러면 십이면 십, 이 팔꿈치도 위로 뜨고 승모도 떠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밀기 때문에 아이고 하면서 어깨가 아프다 그러고 프레스를 밀 때 아, 내가 왜 가슴 운동했는데 어깨가 아프고 승모근이 아프지? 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가장 높고, 이것 때문에 제가 발을 휘어준다는 느낌을 잡으라는 거예요. 발을 휘어준다는 느낌을. 이번에는 제가 Break the Bar 들어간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자, 손 너비는 자연스럽게 잡되 이 손목하고 내 팔꿈치하고 수직위치만 잡아주시면 돼요. 수직위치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프레스를 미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이번에는 Break the Bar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 동작으로 세팅을 하면 벤치프레스가 는다기보다 올바른 자세로 수행을 하니까 부상의 위험이 전혀 없죠. 그 상태에서 삼두 개입 능력도 늘리고, 이렇게 하면서 어깨 뜬 상태에서 하면 삼두 개입이 잘 안 들어가요. 집중도 잘 안 되고. 근데 가슴도 흉곽 확장시키고 광배근 잡아놓고 삼두근도 같이 개입할 수 있는 동작에서 프레스를 밀면 늘어나는 건 시간 문제죠.
그리고 Break the Bar 하실 때 어, 손을 놓는 손바닥의 위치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Break the Bar를 휘어서 발을 휘어줬다고 생각하죠. 그 상태에서는 약간 손바닥의 닿은 부분이 바의 닿은 부분에서 이 외측 쪽에다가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 안쪽이 아니라. 그러니까 즉 프레스를 밀 때 이 안쪽을 이렇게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휘어준 상태에서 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어. 이런 느낌? 음. 이 벤치프레스 동작이 정말 신경 써야 될 부분도 많지만 다치는 부분도 정말 많고 꼼꼼하게 체크하고 프레스를 밀어야 됩니다. 벤치프레스 하실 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올바른 자세가 진짜 올바른 몸을 만든다고. 잘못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이 프레스 동작에서. 제가 말한 이 동작들 한 가지 한 가지들 다 신경 쓰시면 아마 효율적으로 프레스를 밀기에 매우 효과적인 어, 자세를 잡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Break the Bar를 머릿속에 인지를 하시고 충분히 수행을 하시고 그게 내 머릿속에 이어진다면 그 자세는 그냥 시작과 동시에 그 자세가 습관처럼 나올 거예요. 그러면 성공한 거예요. 한 명이라도 이런 동작 잘못 수행하는 거에서 벗어나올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성공한 거예요, 저는. 잘못된 동작으로 수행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운동할 때 꼭 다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잡아드리고 싶습니다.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Niggas in the West for less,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